Remember the time we were standing on the rooftop? You shone as bright as the city before us. Now tell me you feel it, tell me you know it, tell me you're cold and tell me I'm water. And you just keep drowning.
자, 반갑습니다. 뒤에 보이시죠? 저희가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던 그런 차량 BMW 520 95년산 올드카 보여드립니다. 지금 상태는 세라믹 full 패키지 시공이 끝났고요. 세라믹 하부 전체, 그리고 inner wax, 앞펜다 폼매트, 펜다 보강, 그리고 본넷 방까지 이렇게 5가지 종류로 시공이 된 상태고, 이제 마지막 공정, 이제 유리막 코팅이 남았습니다. 올드카를 상당히 좋아하시는 고객분이라서 차를 갖다가 상당히 아끼고 깔끔하게 타시려는 의지가 팍팍 보입니다. 예. 저희가 저희 입장에서는 다 대가를 받고 하는 거지만, 그런 마인드 칭찬합니다. 예. 자, 오늘 시공될 제품은 저희가 요번에 새롭게 출시될 파인랩 제품이에요. 파인랩 제품이 궁금하시면은 위에 상단에 요거 배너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파인랩 유리막 코팅은 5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게 5가지 종류가 있는데 자가복원되는 코팅제는 이렇게 3가지가 있거든요. 제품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면은 이 녀석이 세라믹 플러스입니다. 세라믹 플러스고 자가복원 기능이 되는 제품으로 지금까지의 유리막 코팅과는 차원이 다른 완전 차별화된 유리막 코팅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이 두 개를 같이 시공을 해야지 그 기능이 나오기 때문에 세라믹 플러스를 시공을 한 뒤에 그 다음에 파인랩 leveling aid 요거를 이 녀석을 갖다가 도포를 해줘야 되고요. 말씀드렸다시피 홀로그램이랑 swirl mark가 있었는데 저희가 polishing 작업으로 일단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해드렸고요. 지금 이 차량은 이제 올도색 한지 3일 지난 차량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polishing 할 때 조금 더 주의해서 시공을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복원을 시켜드렸고요. 지금 탈지까지 다 끝난 상태고, 이제 panel prep이라는 이제 탈취까지 전부 다 끝난 상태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멋지죠?
BMW 95년식 파인랩 유리막코팅 시공이 끝났습니다. <coughs> 일단 전체적으로 시공은 잘 끝났는데 조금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도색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너무 잘 나요. 건드리기만 해도 스크래치가 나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리고 먼지를 잡는다고 사포 자국이 너무 많았어요. 처음에는 안 보였는데 탈질을 싹 하니까 싹 다 드러나더라고요. 군데군데 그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거 정리하는 시간도 조금 걸렸고요. 작업은 잘 끝났습니다. 일단 한 군데는 놓쳐가지고 사포 자국이 있길래 다시 폴리싱 작업을 해드렸는데 그 전에 파인랩 테스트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일단 진행을 했거든요. 처음엔 봤을 때는 그냥 이 전체적인 실 스크래치만 있었는데 저희가 탈지를 해보니까 요 부분, 요 부분 그리고 반대 방향 요 부분 이렇게 샌딩 자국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먼지를 잡는다고 이 부분에 샌딩 마크가 상당히 많았는데 샌딩 처리를 한 다음에 이제 폴리싱 작업을 덜해서 뿌연 상태였거든요. 그거를 일단 정리를 해드렸고요. 자, 전체적으로 상태는 잘 나왔습니다. 일반적인 차량에 비해서 스크래치가 잘 났기 때문에 도포할 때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부드럽게 작업을 했고요. 그만큼 코팅제 양도 많이 들어갔어요. 이 양이 조금이라도 모자라면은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조금 스크래치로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해드렸고요. 세라믹 플러스는 이제 셀프 힐링이 되는 제품인데 조금 더 관리하시기가 편하신 장점이 있죠. 또 방화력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차량을 운행할 수 있습니다. 이 플라스틱 부분들은 이제 파인랩 플라스틱 복원제로 이렇게 복원을 시켜 드렸고요. 특히 루프 부분도 스크래치가 되게 많았는데 전부 다 복원을 해드렸고요. 루프 부분은 마무리로만 진행을 한 상태예요. 트렁크 부분도 압권이었는데 또 폴리싱 작업으로 다 정리를 해드렸고요. 색감이 확 올라온 거를 확인할 수 있죠. 자, 파인랩 유리막 코팅은 자가복원 기능이 있는 제품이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인 세라믹 플러스로 시공된 모습이고요. 처음에 왔을 때는 그냥 타월 스크래치만 살짝 있길래 아, 괜찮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야, 이거 탈지를 해보니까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일단 그런 내용들은 손님에게 다 통보를 해드렸고, 작업이 완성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지금 밖에는 이렇게 비가 옵니다. 오늘은 비가 이렇게 오는데 저는 오늘 출장이 있어요. 오늘도 저기 지방 출장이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찍고 나서 이제 바로 출발을 해야 되거든요. 원래는 어제 저녁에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이 차량을 마무리를 안 했기 때문에 잠깐 출근을 해서 이렇게 마무리 영상도 찍고 마무리를 진행 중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산 출장이 있습니다. 파인랩 계약건 때문에 출장을 하는데 지금 시간이 이제 10시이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야 돼요. 서둘러야 되고, 이렇게 오늘은 출장이 있기 때문에 아마 영상은 아마 오늘 다음번 요번 파트는 아마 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잘 다녀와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emember the time we were standing on the rooftop? You shone as bright as the city before us. Now tell me you feel it, tell me you know it, tell me you're cold and tell me I'm water. And you just keep drowning.
Days of thunder I hear, they come when you're near.